안녕. 오늘 조금 여유 시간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조금 멋있는 장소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. 여기가 제가 사진으로만 봤는데 굉장히 멋있다고 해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! 여기를 갈 겁니다. 오! 여기 주상절리 안내문이 있네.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. 예상보다 너무 예쁜데? 내 예상보다 너무 너무 예쁘네.
Are we gonna go there or?
I only here.
Okay.
와, 난리 났다. 진짜 예쁘네.
Ben, can I put this in your bag?
바다는 언제나 봐도 좋다. 여러분 예쁘죠? 완전 여기는 뭐 정말 예쁩니다. 진짜 장관이다. 여러분, 제주도 바위가 까만 거는 이걸 다 용암으로 만들었기 때문에, 용암으로 만든 게 아니라 이제 화산이 이제 일어나면서 화산 때문에 다 이렇게 바위가 까만 거라고 합니다. 옛날에 북한에서 막 영화 볼 때
Something like in country there is a cherry, like
신기했던 막 나무들 중에 하나가 이런 나무였는데, 이상하게 생긴 나무, 이 뭐라고 했던지 모르겠어. 남쪽이라서 되게 더울 줄 알았는데 시원하네요. 엄청 시원합니다. 와, 진짜 얼마만에 느껴보는 이 여유로움입니까? 진짜 여유롭네. 와, 뒤쪽으로 보이시나요? 바다. 엄청 예쁜 view가 있죠. 저게 완전 view가 너무 예쁘네. 여기는 그래서 산책로, 새소리.
여러분, 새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. 아, 제가 약간 늙은 기분이 드네요. 이런 걸 좋아하다니. <laughs> 새소리 막 <laughs> 이런 소리를 좋아하면 늙었다는 증거 아닙니까? 아, 늙었다는 게 보다는 나이 들었다는 증거 아닙니까? 아, 너무 좋다. 이런 데서 텐트 하나 딱 치고 그냥 며칠만 쉬고 갔으면 좋겠네요. 좋네. 갑시다. 점심시간이기 때문에 점심을 또 가서 맛있는 걸 먹어야 되니까 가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주상절리였습니다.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이것만 보고 갈게요. 여러분, 카메라 끌게요. 이따 봬요.